우! 여러분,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그럼 제가 1시간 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 가지겠습니다. 모니터 좀 크게 해주시고 채팅창 좀 보이게 해주세요. 네. 네네. 여러분, 아까 그 많은 분들 또 들어와 계셨는데 저희가 또 1시간 더 함께 하게 됐고요. 과일, 저희 햇살 한아름 과일 선물 세트 계속 설명을 연결해서, 아니 처음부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햇살 한아름 과일 선물 세트
아, 이제 다가오는 설이죠, 여러분들.
계속 설명을 연결해서 아니 처음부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절인데, 그렇죠. 뭐 인사드릴 때도 많고 또 부모님께, 그리고 또 제사 지내시는 분들, 뭐 과일 같은 경우는 선물을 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제 다가오는 설이죠, 여러분들. 명절인데, 그렇죠. 뭐 인사드릴 때도 많고 또 부모님께 또 제사 지내시는 분들, 뭐 과일 같은 경우는 선물을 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
보통 뭐 이렇게 뭐 선물 세트, 뭐 샴푸 이런 거, 그런 거 많이 선물하시죠? 아니면 이제 다과.
보통 뭐 이렇게 선물 세트, 뭐 샴푸 이런 거, 그런 거 많이 선물하시죠?
근데 과일 같은 경우는 정말 건강에도 좋고 몸에도 좋은 거기 때문에 그럼 저는 과일을 선물해 드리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이제 다과.
그 다음에 제사상에 올릴 과일은 아무래도 고급스러운 과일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과일 같은 경우는 정말 건강에도 좋고 몸에도 좋은 거기 때문에 저는 과일을 선물해 드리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사상에 올릴 과일은 아무래도 고급스러운 과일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햇살 한아름에서 나온, 이쪽 보이시죠? 팔각 세트, 실속 세트, 한라봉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햇살 하나에서 나온 보이시죠?
예!
팔각 세트, 실속 세트, 한라봉 세트가 되겠습니다.
네. 저희, 네. 몇 번 카메라죠? 이쪽이 너무 나가서, 네, 카메라 좀 옮겨주세요.
예! 네. 저희, 네.
네.
몇 번 카메라죠?
우리 좀 피디님들 센스를 보여주십시오.
너무 나가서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제가 과일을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피디님들 센스를 보여주십시오.
보시면 2번 카메라 좀 다시 좀 잡아주시고요.
자, 제가 과일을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가 사과랑 배, 그리고 한라봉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보시면 2번 카메라 좀 다시 좀 잡아주시고요.
한라봉 같은 경우는 3kg에 금 보이시죠?
저희가 사과랑 배, 그리고 한라봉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22,500원. 그리고 이쪽에 팔각 세트 같은 경우는 배 4개, 사과가 8개예요.
한라봉 같은 경우는 3kg에 지금 보시죠?
그렇게 해서 49,500원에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22,500원. 그리고 이쪽에 팔각 세트 같은 경우는 배 4개, 사과가 8개예요. 그래서 49,500원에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사 음식에는 정말 빠져서는 안 된 과일 중에 하나가 이 사과랑 배인데, 요즘에는 귤보다 더 값지고 고급스러운 과일인 한라봉을 많이 올린다고 해요.
제사 음식에는 정말 빠져선 안 된 과일 중에 하나가 사과랑 배인데, 요즘에는 귤보다 더 값지고 고급스러운 과일인 한라봉을 많이 올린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한라봉을 준비했고요. 저희 집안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제사를 엄청 소중하게 생각을 하는 집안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라봉을 준비했고요. 저희 집안 같은 경우는
제사 때 만약에 못 내려가면 저는 정말 아버지한테 엄청 혼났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또 조상님들한테 매를 올릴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귤 대신에 저희는 한라봉을 예전부터 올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 제사를 엄청 소중하게 생각을 하는 집안이거든요. 제사 때 만약에 못 내려가면 저는 정말 아버지한테 엄청 혼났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또 조상님들한테 매를 올릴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귤 대신에 저희는 한라봉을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배랑 사과 그리고 한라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배랑 사과, 한라봉을
아, 정말 그 제사를 지낸다는 것 자체가 뭐 의미 없이 그냥
정말
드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제사를 지낸다는 자체가.
왜냐하면 설 명절에 우리 돌아가신 조상님, 할아버지 할머니를 위해서 말 그대로 이제 식사를 대접하는, 그렇게 매를 올리는 하나의 의식이기 때문에 뭐 생선, 고기, 나머지 뭐 나물 등등 채소와 그리고 과일, 정말 좋지 않은 거를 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햇살 한아름에서는 최고급 과일로 준비를 했고요. 과일이 뭐 똑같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생각을 잘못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는 과일, 똑같은 과일이지만 과일을 처음에 과수원, 저희 경기도 하남에 있는 과수원인데 과일을 하나하나 이렇게 매달려 있잖아요. 과일을 하나하나 이렇게 딸 때부터 정말 우리 가족이 먹는다, 그리고 우리 제사상에 올리는 조상님들이 드신다는 마음으로 정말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다 땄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꼭지 같은 부분이 정말 깔끔하게 저희가 잘라져 있는 걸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이 그 사과 향기부터가 정말 뭐라고 하죠? 고급스러워, 고급 고급, 명품 명품이라고 말해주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진짜 깨끗하게 저희가 과수원부터 잘 재배를 했고요. 우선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 들어와 계시는데 우리 게스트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회원가입 로그인 하시면 저와 함께 채팅도 하시면서 또 궁금한 거 여쭤보시면서 채팅, 소통 가능하거든요. 네, 국내 최초 다채널 양방향 소통 홈쇼핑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오신 거 환영합니다. 게스트분들 로그인 하시고 저와 함께 소통하면서 방송 보시면 더 재밌거든요. 네, 뭐 어떤 말씀이신지 괜찮아요. 뭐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나 저희 회사에 아니면은 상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